아, 여기서 갑자기 배틀 종료! 와. 예, 유명한 남자입니다. 어, 오늘 해볼 거는 그 구독자분께서 리플레이 하나 같이 봐줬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어, 소개할까 합니다. 제가 낙인으로 기존에 말씀드렸다시피 격철용을 성공으로 내가지고 가는 전개를 지향한다 그랬었는데, 이제 이분은 또 고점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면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이 부분 이제 제가 제 영상에, 제 채널에서는 자주 다루지 않았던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같이 보면 좋지 않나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자, 듀얼리스트컵에서 진행하신 영상이고 성공이네요. 저는 파병으로, 아, 파병으로 과감하게 시작을 합니다. 어, 루벨리온이나 이런 쪽으로 가게 되면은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염 체크를 위해서 그랬을 것 같은데, 오, 근데 여기서 우라라가 빠져, 빠져버렸어요. 루벨리온으로 마그나. 사실 파병에 우라라가 빠졌다는 거는 증지도 없다는 거거든요. 그치, 이제부터 상대 패가 아무것도 없다는 거로 생각이 되고, 그러니까 이제 고점 전개를 할 수 있게 되는 판단이 되는 거죠. 에리코리를 째고 음, 뮤직 낙연이 있기 때문에 카르테시아가 나올 수 있게 되죠. 흑성류를 추가로, 아, 흑일용어를 추가로. 어, 야수를 까는 모습. 신라기는 보내놓고 기뇰로 어, 철구룡을 보냅니다. 그쵸. end phase에 융합하려면은 형락으로. 가져오고 어, 크로우를 보내네요. 이제 쓸모가 없다 생각했나봐요. 뭐 카르테시아를 보냅니다.
살로니를 패트랩으로 이제 사용하려고 그러신 것 같아요. 이제 이 부분은 다들 아시죠? 이제 격철용으로 체인에서 걸면은 덤핑만 이제 이득 볼 수 있는 점. 아, 여기서 이제 보내시는구나. 음. 아, 보내진 않고. 음. 음. 그렇군요. 아, 여기서 갑자기 배틀 종료! 와. 상대는 천저를 쓰는데 에클레시아를 가져오는 거 보면 낙인은 아닌 것 같고. 일 세트 엔드? 일 세트 엔드? 이유를 잘 모르겠네. 퍼니시먼트인가 그러면은? 말린 라뷰인가? 진염용을, 아, 이게 저도 이제 고점 전개할 때 생기는 그런 뭐라 해야 될까요? 딜레마라 그럴까요? 결국에는 보낼 수 있을 아마, 아, 덱리를 보니까 일단 초융합 쪽은 안 하시는 것 같은데 파테르랑 이제 혁장용 같은 이제 다양한 액덱을 추가하셨네요. 이제 아나콘다도 그렇고 이제 보낼 게 없어 나중에 하면은. 그냥 후임 가져오셨고, 음, 단죄. 오라라가 있기 때문에 이제 증지에 대해서는 면역이고, 나중 통화되기 때문에 오라라 의미 없다 생각했고, 음흠. 아, 마스카레이드까지. 음, 퍼니스먼트가 이미 있었기 때문에 일소를 굳이 안 한 거구나. 아마도 이제 천저라뷰 느낌이네요. 마무리 이렇게. 음.
네, 여기까지 리플 받고, 어, 제, 제 목표는 제가 하지 않는 덱들 위주로, 하지 않았던 덱들 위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면서 같이 보는 게 목적, 목적인데, 뭐 같은 낙인이었지만 제가 주로 하지 않는 전개 부분을 다루는 리플레이여서 어, 담아봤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셨는지 이야기 나눠주면 좋겠고, 어, 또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같이 봤으면 좋겠다 싶은 리플 있으시면은 이제 제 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어, 제가 먼저 한번 확인해보고 이거 같이 구독자분들과 공유하게 하면 좋겠다 싶으면은 이제 같이 이렇게 영상 만드니까요. 음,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